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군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플레이 컨텐츠는 바로 세븐나이츠 랜덤 결투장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약간 좀 화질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진짜 오비에스란 프로그램을 처음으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어... 오비에스 녹화 프로그램은 좀 화질이 좋을까 안 좋을까 전 몰라서 한번 오늘 랜덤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랜덤 결투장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오- 랜덤 결투장은 제가 뽑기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 아, 잠깐만, 뽑기 프로그램 블록이라 안 했네. 블록이라면요, 다양한 영웅들이 싸라락 있는데, 솔직히 말해 저번 주부터 이제 바뀐 게 한 가지 있어요. 이제 연희 한 마리만 걸려 개꿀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뭔 개소리지? 자, 여기 다 돼있고요. 그대로 다 돼있고, 오늘 당첨자 추천 프로그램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몇 번 돌릴까요? 어, 오늘 몇 번? 오늘 몇 번 할까요? 어, 녹스로 하네, 녹스로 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네 번, 다섯 번, 네 번, 다섯 번, 네 번, 둘 중에 사, 삼, 네 번, 몇 번, 십사, 그 너무 많아. 통일시키시다, 여러분들. 십사, 십사 너무 많아. 삼. 그러면 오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몇이야? 칠, 십이, 육, 여섯 번 하겠습니다. 아닌가? 여섯 번 아닌가? 사, 오, 사, 삼, 칠, 십이, 십이, 열두 번. 아, 나 세 번 하나, 네 번 해야 되는구나, 그럼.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몇 번 할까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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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 두 명 있네. 이거 세 번 하겠습니다. 세 번이 두 명 있는 관계 세 번 할게요. 네 번 한 명 있었고, 다섯 번 한 명 있었습니다. 열네 번은 왜 나온 게, 근데. 자, 추첨하기 돌립니다. 세 번 할게요. 한 번. 돌립니다. 열여섯 번. 너무 많아. 그래서 세 번 돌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세 번. 세 번이 세 명 나왔네요. 세 번 돌리겠습니다. 자, 한 번. 라니아 실베스타 물의 원, 물의 원소? 라니아 시, 물의 원소? 어이구야. 큰일 날 뻔했다. 자, 두 번째 돌리겠습니다. 두 번째. 갑니다. 자, 클레미스. 야, 연희 지금 나왔어! 샤, 망했다. 와, 나 저대 그려야 되는데. 연희 나왔네. 와, 트리시, 육성 트리시네. 와, 연희 나왔어요. 개반데? 와, 지금 했어야 했네. 제발 연희 한 번만 나와줘라. 연희 한 번 나오면서 개씹상타다. 가자! 와, 나 그림조 보고 그루트인 줄 알았어. 그림조, 레이, 팔라노스, 팔라노스! 비담? 일단 팔라노스 나왔습니다. 아씨, 두 번째 개 십상타인데, 씨. 아씨. 아, 여러분들 일단은 그림조, 레이, 리나 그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망했네. 와, 진짜 연이 나온 거였으면 개 끝났, 끝났거든요, 여러분들. 연이 한 마리 다섯 마리 다 죽일 수 있어요. 제가 그 경험을 했거든. 망했죠?
일단은 저렇게 되, 되면은 이, 이 진영에 상관없겠다. 망했네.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그림조 레이 리나. 그림조를 앞에다 둡시다. 하씨, 콜라보 영웅 괜히 넣었네. <laughs> 그림조 삼십이. 사람인가? 아, 맞다. 저 여러분들 어제 아탈란타 얻었어요. 개꿀? 아, 잠깐만요. 아, 머리 아파. <laughs> 아, 에바잖아. 이제 뭐 이렇게 둬서 상관없긴 한데. 리나. 뭐, 리나는 괜찮지. 뭐, 리나 그래 힐 해준다 칩시다. 아, 비담 있었죠, 여러분들. 일단 비담을 다 껴져 있네, 잘. 아유, 진짜. 대표자는 너가 공격하고 너가 방어하자, 그래, 씨. <laughs> 와, 여러분들 잠깐만. 리나였죠, 리나. 리나 어디 갔냐? 미국 갔나? 리나가 미국 갈 리가 여기 있다. 그리고 뭐 펫은 뭐 그냥 이 상태로 두면은 망할 것 같기 때문에 얘가 이오이 데미지면은 이걸로 합시다. 육 깁시다. 오케이, 여러분들 그러면 잠깐만요. 이거 당첨 추첨 끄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세 번 돌리고 두 번 돌리겠습니다. 세 번 좀 많고. 자, 가겠습니다. 진행하기 갑시다. 연희 한 마리만 있으면 다 되는 건데 두 번 go go 해야 돼. 한 번 더 go go. 아예 한 번 더 해도 연희 안 나옴. 유튜브 겁나 끊겨. 그래요? 팔라 좋은데. 팔라가 좋아도 연희는 한 마리 다 죽임. 아, 뭐야, 세 개, 세 개 지렸다. <laughs> 저기 트위치 보면 반갑습니다. 트위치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망했고. 개 십상타. 와, 십상타. 다 뒤졌음. 십상타. 빗나감 십상타. 에바야. 연희 혼자서 다 죽인다니까, 저거 봐봐. 자, 여러분들 잠깐만요. 오늘 랜덤 개수장에 자, 끝내기 전에 그 연희 한 마리만 내놓고 내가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진짜 농담 안함 진짜. 자, 그러면 이거 끝나기, 끝나고 한번 런, 연희 한번 데리고 내가, 제가 나가볼게요. 어, 잠깐, 팔라는 괜찮음. 봐봐, 팔천이라니까, 딜이. 딜이 팔천 딜임. 미쳤, 미쳤네. 미친 척하네, 팔란. 여기서 빨리 끝날 것 같으니까 연희 한번 데리고 펫 연지 끼고 나가보겠습니다. 잠깐만, 에바임. 레아림, 이거. 야, 진짜 현질러다! 야, 현질러야! 야, 현질러가 상대, 야, 상대 현질러임. 연희 저거, 뭐지, 현질 코스튬. 뒤졌어, 이 자식아, 씨. 이미 뒤지고 왔다. 현질러 개극형. 저거 막기가 추가되는 건데, 저거. 반격 추가했으면 난 망했어, 이미. 아.
표지판 못 본 것 같아. 그래요. 오빠가 저렇게 된 거 에바야! <laughs> 와! 암흑의 현질을 쓰세요? 현질은 안 합니다. 여러분, 제가 잠깐만 랜덤 결투 끝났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연희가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미친척하고 연희를 여기다 놓고, 연희 여기 두고, 어딨어 너 여기 있다. 이렇게 하고 다 빼요. 얘 어딨어? 얘, 자, 얘 아니야, 얘 아니야. 가끔 진짜 일 대오 이길 것 같긴 해. 어, 영웅이 있어도 일 대오 이길 것 같긴 해, 얘가. 어, 가끔은. 혼자 다 해먹거든. 뭐야. 아, 대표 설정해야 돼? 어, 이렇게 합시다, 그냥. 가끔 얘 혼자 이길 것 같긴 해. 어, 가끔. 빗나감이 들어가서, 뭐 상대가 먼저 스킬을 쓰겠지, 그래. 어쩔 수 없는 게 상대가 스킬을 먼저 써, 저기가 높아가지고. 일단은 저거 바뀌어가지고, 이게 빛은 쓰면 안 돼, 니가. 어, 이게 빛 쓰면 망해. 이게, 연희가 단점이 한 가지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빛 쓰면 얘가 죽어요. 이제 죽었음. 이제 플라튼 그것 때문에 얘 죽어요. 흡혈, 갯굴, 빗나감. 이제 혼자서 다 해먹는다니까, 얘 연희가. 근데 속공이요? 속공이 좋아. 소, 아니, 상대방 그 속공이 더 높잖아요, 근데. 와, 잠깐만, 체력 봐봐. 망했음. 구원의 힘이라고? 망했네? 제발, 이 타 먼저 먹여라. 잠깐만. 활력이다. 흡혈, 그렇지. 흡혈 한 번 더. 흡혈 한 번 더! 그렇지. 절멸이라고? 잠깐만. 이건, 이거 죽었다. <laughs> 잠깐만. 이거 죽나? 와, 자, 절멸에 죽네? <laughs> 절멸에 죽었네? 한 번 더 합시다. 와, 절멸을 생각 못했다. 이게, 얘, 나 방금 전에 만난 애 아니야, 근데? 아니지? 되게 개 똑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뭐야, 상대방 속공이 났네? 왜 났지? 와, 절멸에 죽는구나. 개쩐다. 절멸이 약간 좀 생각지 못하는 그거였어요. 연희도 똑같이 죽죠. 근데 반사가 있나, 있어가지고, 이게. 구원의 힘 벌써 쓰네. 연희 스킬은 구독이란 게 있으면 개쩌네. 와, 잠깐, 체력 풀피 됐네, 쟤. 망했다.
뭐야. 아, 이거 그거구나. 멸대 폭풍으로 삼백사십사. 저는 근데 아직 연희를 다 키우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전장비가 남았어. 와, 반사가 에바임. 지 혼자 뒤지네. 망했다. 이게 연희 혼자서는 방덱을 못 깹니다. 망했네요, 젠장. 제가 방덱이요, 근데. 뭐지? 아직 연희 상태가 얘를 안 했어요. 왜 안 했지, 내가? 얘도 안 했어. 흠. 근데 거의 근데 체력을 많이 깎긴 깎아요, 얘 혼자서. 뭐지? 그래서 어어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랜덤 결투장도 망했고 연희 혼자서 망했는데, 그 전에 제가 연희 혼자 죽인 건 사실이긴 해요. 공대기였을 때 죽이긴 했는데, 일단 여러분들 카구라, 아, 카구라 누구지 걔? 아, 아, 쟤도 아켈라구나. 아켈라 절멸. 그리고 걔 누구야? 플라튼의 이계의 빛. 연희한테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어우, 큰 독이 됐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